제가 인사처를 급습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수험생 카페를 통해서 많은 질문을 보내주셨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이 질문을 이제 차장님께 말씀을 드릴 건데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몰라서 좀 긴장이 되네요.
너 엘엑스의 동료가 되라.
너 엘엑스의 동료가 되라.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항업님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제 지역 인재 채용. 아, 이것도 굉장히 핫하죠. 지역 인재 채용 계획 다들 궁금하실 텐데.
지역 인재는 정식 명칭은 이전 지역 인재라는 명칭이 맞는 거고요.
음...
이 공공기관 같은 경우가 예전에 국가 정책으로 해가지고 지방 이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지역에 있는 인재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대를 해주는 정책으로 나온 게 지역 인재 채용인데요. 채용 인원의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 그 지방에 있는 인재를 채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간혹가다 지역 제한하고 지역 인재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방에 있는 기관 같은 경우는 서로 안 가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끼리만 경쟁을 할 수 있는 채용 유형을 만들고, 대신 지역에서 채용이 되면 향후 십 년 동안은 다른 지역으로 전보가 제한되는 제도를 두고 지역 제한을 채용하고 있는데, LX 같은 경우는 현재 제주하고 강원 지역에 지역 제한을 두고 있고요.
네.
지역 인재 같은 경우는 저희 엘엑스는 이 전북 혁신도시로 왔기 때문에 전북에 있는 지역 인재들에 대해서 채용 인원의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 할당을 해서 채용을 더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방금 이제 지역인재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셨는데 이거랑 비슷하게 석현님이 이제 또 질문을 한번 해주셨어요. 이제 지역 인재 할당제로 이제 뭐 추가 합격되는 경우가 있는지, 혹시 이거에 있어서 이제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는지에 관한 질문인데,
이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채용 인원이 만약에 백 명을 뽑는다고 하면 지역 인재를 삼십 퍼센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삼십 명을 뽑아야 돼요.
네.
근데 삼십 명이 넘어가게 되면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삼십 퍼센트를 목표로 했는데 일 등서부터 백 등이 합격을 해야 되는데 그 안에 삼십 명이 안 되면, 만약에 스물다섯 명이 지역 인재가 있으면 추가로 다섯 명을 더 합격을 시켜서 삼십 명을 맞추고 나머지 칠십오 명은 또 똑같이 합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채용 목표 인원은 백 명을 했지만 지역 인재의 미달 여부에 따라서 백오 명이 될 수도 있고 백일 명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다른 거고요. 저희가 재작년 같은 경우 지역 인재로 저희가 목표했던 인원보다 열두 명을 더 채용한 경우도 있습니다. 지역 인재 때문에 결코 불이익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이번에 면접에 관해서도 질문을 해주셨는데 한울구구님이 면접에서 말하면 안 되는 것이나 주의사항 있는지 여쭤봐 달라고 하셨는데요.
네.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면접 같은 경우는 일 인당 십오 분씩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가시면 일 분 동안 자기소개를 하고 상하 면접에 대한 거를 먼저 답변을 칠 분 동안 하고, 그 끝나고 나면 이제 경험 면접에 대한 거를 칠 분 동안 답변을 합니다.
아...
그래서 면접관들이 앉아서 질문을 하시는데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 면접도 평가기 때문에 제 시간에 늦지 않게 도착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진행하시는 분의 지시사항을 잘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공채 시험은 모두 다 블라인드로 진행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공사나 아니면 좀 높으신데 아는 분이 있더라도 자기 인적사항이나 아니면 내가 그렇게 안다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누설을 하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인적사항에 대해서 잘못해서 말씀을 하시면 최악의 경우는 이 그분을 탈락하는 경우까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면접관이 한 분이 아니고 보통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들어가시는데 면접관들의 점수가 평균이 육십 점이 넘은 사람에 대해서만 저희가 평가를 하고 순위를 매기고요. 한 분이라도 사십 점을 주시면 그분은 전체 평균이 육십 점이 넘어도 무조건 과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인을 겨냥해가지고 점수를 만약에 못 받을 수 있는 행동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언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오늘 이제 차장님이랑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처음 알은 내용인데요. 사십 점을 주신 면접관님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 하면 이제 꽈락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주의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시간 약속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니까 꼭 시간 약속에 대해서는 잘 지켜주시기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닉네임이 호난사 삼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분이 이제 질문해 주신 건데, 실무 경험이 있으면 자소서와 이제 면접에 크게 유리해지냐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저희 그 면접관들이 외부위원도 있고 내부위원도 있지만 내부위원 같은 경우는 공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공사에 근무 경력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상황 면접 같은 경우는 대부분 공사에서 업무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거냐라는 것들이고, 경험도 살면서 내가 뭐 성과를 냈던 거나 이런 경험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런 것들도 만약에 회사 업무를 경험한 적이 있으면 그런 것들로 답변을 하면 좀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경험이 없더라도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고 답변할 수 있으면 점수를 나쁘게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경험 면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처음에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해서 이 사람이 어떤 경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조금 성의 있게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자기소개서에 뭐 노래 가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말도 안 되는 외계어, 그냥 그 이 키보드 막 두들겨 가지고 넣는 외계어를 넣거나 아니면 간혹가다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 경쟁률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려고 죄송합니다 경쟁률 알아보려고 해요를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가지고 글자 수를 맞춰가지고 꽉 채워가지고 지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이런 분들은 저희 회사는 서류 심사는 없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 점수를 평가하진 않지만 적격 부적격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 가사라든지 말도 안 되는 숫자나 외계어나 남의 거를 베낀 것 같은 자소서는 저희가 부적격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꼭 유의해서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별 사람이 다 있는 거를 또 새삼 느끼게 되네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궁금했던 건데, 그러니까 저희 공사에서 하는 활동 중에서 예를 들어 인턴이라던가 아니면 제가 하고 있는 서포터즈라던가 이런 거를 저 말고도 하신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자소서나 면접 때 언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까지인지 궁금해서.
음, 네.
네.
본인이 했던 인턴이나 서포터즈 내용에 대해서는 자소서에 작성을 하셔도 되고요. 하지만 그 내용이 들어가서 그 사람이 누군지라고 특정할 수 있을 만한 기간이라든지 어느 지사에서 어느 기간에 했다 이런 것만 아니면 그 외에는 예, 작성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어, 쉽게 얘기하면은 좀 포괄적인 내용은 언급해도 되겠지만 세세한 내용을 언급해서 알게 하면은 이제 면접이나 자소서 때 불이익을 볼 수 있으니까 네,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에는 캔커피 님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질문자분께서 삼십 대 중반이라고 하십니다. 이제 나이가 사십에도 이제 공사 측량직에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희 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블라인드 입사 지원서와 블라인드 면접이기 때문에 뭐 학력이라든지 성별, 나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나이가 뭐 사십이 아니고 오십이 돼도 저희 회사에 지원해가지고 합격을 하시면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격 제한에 이제 회사 공사 정년만 안 넘으면 육십만 안 넘으면 예, 오십구 세, 오십팔 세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나이가 제일 많으신 분 같은 경우는 마흔다섯에도 입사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이건 공채 기준이고요.
네.
특수 분야라고 그래서 보훈이나 장애나 경력직 같은 경우를 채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십 넘어서도 간혹가다 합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누가 됐던 어떤 사람이 됐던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나이랑 상관없이 저희 엘엑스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루키몽님이 질문하셨습니다. 가산점을 최대로 채우려면 어떤 조합이 가장 좋나요?
음.
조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좋냐고 하셔서 이거에 대해서는 질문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가산점으로 받을 수 있는 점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 퍼센트, 사 점이 최대고요. 일단은 누구나 시험 볼 수 있는 건 일단 한국사가 있습니다. 한국사 같은 경우 일 급을 취득을 하시면 이 퍼센트, 이 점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관련된 전공이 이제 정보처리 기사나 토목기사나 측지 및 측량 및 지형정보기사 같은 경우가 있으면 기사가 있으면 이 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내가 전공이 토목이나 이런 측량 쪽이다 그러면은 한국사와 토목기사나 측량기사 이렇게 받으시면 사 점을 채울 수 있고요. 정보처리 기사를 따실 수 있다 하면 한국사와 정보처리 기사 두 개만 가져와도 만점인 사 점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비전공자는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누구든지 시험 볼 수 있으니까 한국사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생각이 난 건데 지적기사, 지적산업기사, 지적기능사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있으셔야지 엘엑스에 지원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죠? 제 말이.
예, 맞습니다.
네, 제 말이 맞다고 합니다. <laughs> 어... LX 사장님이 질문하신 건가요? 질문이 LX 내꺼야님이 네, 질문을 해주셨어요. 합격하면 이제 근무지 결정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실 텐데 이제 근무지 결정은 어떻게 하나요?
저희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근무지를 결정합니다. 먼저 합격하시면 연수교육을 삼 주를 교육을 받고요. 마지막 차수에 다 모여가지고요. 전광판에 저희가 갈 수 있는 지역들이 쭉 나열됩니다.
어...
그러면요, 성적순으로, 입사 성적순으로 어플로 접속을 해서 일 등서부터 순서대로 자기가 가고 싶은 지역을 선택을 하면 전광판에 그 지역이 선택한 지역이 하나씩 없어져요.
그래서 성적순으로 자기 가고 싶은 곳을 정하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봐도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금 차장님께서 말씀해주신 말을 듣고서 생각이 났는데, 뭐 어떻게 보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지만 지사 결정은 뭐다?
성적순이다.
네, 성적 중요합니다.
지금 저희가 전보 제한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만약에 신입사원이 한 본부에 있는데 적응도 하기 전에 다른 본부로 이동하고 이동하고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전보 제한 제도가 있는데, 이거는 신입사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어. 아... 쉽게 생각하면은 군대에서 이등병들이 자대를 갔을 때 제가 알기로 한 이 주 정도 이제 신병 보호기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전산 회계요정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기획, 경영, 직렬은 본사나 지역 본부에서 근무한다고 하는데 여기 이제 업무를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고 이제 기획, 경영 이쪽 직렬에 대해서는 회사 자체에서도 뽑는 인원이 저는 적은 걸로 알고 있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 해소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획경영직렬 같은 경우는 근무하실 수 있는 곳이 본사나 아니면 부설기관 아니면 지역 본부에 있는 운영지원처이기 때문에 저희가 비율도 국토정보직에 비해서 저희가 한 구 대 일 정도 비율로 굉장히 좀 적은 인원이 운영이 되고 있고, 그래서 매해 채용하는 인원도 많아봐야 한 열 명 정도로 좀 적은 인원을 채용하다 보니까 요분들은 또 근무하는 데도 정해져 있고 그리고 인원도 좀 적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들어오시는 게 나중에 들어오셔서 업무를 이해하고 적응하시는 데도 편할 것 같아요.
네. 아.
이분들은 지역본부 운영지원처, 본사 아니면 부설기관에서만 근무할 수 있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이제 제가 취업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LX 들어오기 위한 경쟁률.
음, 그렇죠.
경쟁률은 이제 또 어떻게 형성이 되고 얼마나 이제 어려운지.
예. 이 경쟁률 같은 경우도 채용하는 분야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네.
먼저 기획경영직 같은 경우는 저희 공사를 준비하면서 다른 기관들도 같이 준비를 많이 해요.
네.
왜냐면은 시험 보는 과목이 뭐 경영학이라든지 회계학이라든지 경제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른 기관의 그 기획경영직들도 똑같이 보기 때문에 좀 경쟁률이 높은 편입니다.
네.
더군다나 저희가 채용하는 인원이 일 년에 열 명이 안 되기 때문에 뭐 많게는 백 대 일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까 얘기했던 고졸 보조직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고졸 자격만 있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고 지식검사를 한 과목만 보기 때문에 지원율이 그것도 좀 높은 편이에요.
아. 네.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국토정보직 같은 경우는 매년 지원을 하시는 분 숫자가 대부분 보면 한 천이백 명 내외에서 매년 지원을 하시기 때문에 경쟁률이 저희가 만약에 한 명을 뽑으면 천이백 대 일이 되는 거고요.
네.
백 명을 뽑으면 이제 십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열 명을 뽑으면 만약에 이제 백이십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원하시는 분은 숫자는 거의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매년 저희가 채용하는 인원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이 되고요.
아. 경쟁률 참 궁금했었는데 하, 앤디야 잘 부탁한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인사처의 이종승 차장님께서 본인 등판을 해주셔서 제뿐만이 아니라 이제 엘엑스를 준비하는 많은 수험생들의 의문이 풀렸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이제 모든 수험생들을 대표해서 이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혹시 오늘 LXTV에 출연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볼게요.
어, 예전에 제가 공사를 준비했을 때 생각이 조금 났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격증 시험서부터 공채 시험까지 굉장히 답답하고 모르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무작정 찾아가서 도움을 청했었는데 공사 직원이셨던 분들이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셔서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만약에 저희 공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성심성의껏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드릴 수 있는 작은 도움이지만 이 도움으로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저와 같은 이렇게 직장 동료로서 같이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따뜻한 마음이십니다. 다 같이 박수! 저도 이제 비전공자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나 제가 준비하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 혹시 찾아와서 도움을 구해도 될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언제든지. 아까 저도 다 배웠는데 이게 이게 이건 이건가요? 이게 이, 이거 뭔지 아시나요?
혹시 토탈 스테이션에 있는 그 삼각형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laughs> 엠디를 보내주시면 <laughs> 네, 제가 언제든지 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찬혁 씨도 오늘 이렇게 인사처에 근무하는 직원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궁금증을 해소하니까 뭐 어떠신지 소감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수험생들이 가지고 있는 궁금증, 차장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셔서 어떻게 보면 인터넷에 찾아보는 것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어서 저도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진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차장님께 오늘 감사합니다.
너 LX의 동료가 돼라.
너 LX의 동료가 되라.
LXTV를 구독하고 나의 취업 성공 시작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